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약에는 하나님에 대해서 구약에는 임금으로 왕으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따랐던 것인데 신약에 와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아버지와 자녀들의 관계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 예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으로써 성경에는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말씀을 강조하고 있고 성부, 성자, 성령이라고 하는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까? 축복을 할 때도 고린도후서 13장 13절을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곧 예수의 은혜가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을 성령께서 교통해 주시며 함께 해 주신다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바로 이와 같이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자는 하나님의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이고 성령님은 그 가운데 교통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예배가 마쳤을 때에 축도를 하고 그 축도를 받고 돌아가는 것은 상당히 여러분에게는 중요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할 때 부모와 자녀에 대한 관계, 그 가정관을 가르치기도 했는데 굉장히 엄격하게 가르치기도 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교회와 가정은 하나님의 신적 영역일진데 교회도 하나님이 다스릴 뿐만 아니라 가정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디자인되어졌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정을 향하여 아름답게 하셨고 행복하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우리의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받을 권리가 있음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갖고 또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가야 할 의무도 있다는 거죠. 우리가 가치관에 따라서 조금 달리 될 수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이런 일도 있습니다. 우리가 영국 여왕이 몽고에 있는 왕한테 아주 비싸고 똑똑한 전통 있는 개를 선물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몽고 왕은 그 개를 선물 받고 이제 수교를 맺고 잘 되어지려고 한 가운데 둘이 저인에 만났답니다. 그때 여왕의 첫 번째 말이 다른 게 아니고 그때 그 개는 마음에 드셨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몽고 왕의 대답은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잘 먹었습니다. 그랬습니다. 거기에 영국 여왕과 둘이서는 결별을 하고 수교를 못 맺었다고 그래요. 여왕은 그 반려견을 보낼 때에 가족과처럼 사랑해 주라고 보낸 건데 몽고 왕은 먹으라고 보낸 줄 알고 그거를 잘 보신탕으로 먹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가치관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어떤 사람들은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져야 할 그러한 사랑을 혹은 개나 또 짐승 같은 그러한 짐승들에게 빼앗기지는 않는지, 그 전에 어떤 교회에서는 강아지하고 같이 교회를 와서 예배하는 동안에 맡길 수 있는 곳도 교회에 장치해둔 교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리만큼 교회 보면은 강아지를 위해서 병원은 물론이거니와 그에 대한 모든 액세서리, 옷을 입힙니다. 호텔이 있습니다. 다 각각 그런 것들이 있으린 만큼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 속에서 있어야 할 사람과의 관계에 있는 사랑이 혹은 짐승에게 빼앗기지는 않는지, 그러나 가치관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은 그들을 뭐라고 하거나 그들에 대하여 비난할 수 없는 것은 정말 세상 가운데에 사람보다 더 나은 일을 할 때도 있다는 거지요. 세상 전 지구상에서 사람을 정말 유일하게 따르고 사람을 그렇게 그리워하는 짐승은 강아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주인을 알아보고 끝까지 배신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나 사람은 과연 사람의 얼굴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하면서 부모에 대하여 그 은혜를 잊어버리지는 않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돌아보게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고사성어 가운데에 반포지요라고 하는 것처럼 까마귀도 자기에 대한 어미에 대하여 그 효를 하고 보은을 하건만 우리의 사람들은 어떻게 가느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독교의 효, 당연하다는 거죠. 성경은 우리에게 효에 대하여 절대로 무시하거나 묵인하지 않고 있고 또 때로는 혹독하리만큼 우리에게 그렇게 지시한 말씀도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성경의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께서의 그 관계 속에서도 이루어진 사실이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땀방울이 떨어져 핏방울이 되기까지 간구하며 기도한 핵심은 뭡니까? 내게서 이 잔을 지나가게 해주실 수는 없습니까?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한다고 하는 예수님의 끝까지의 순종도 성경 안에 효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진들의 성경적인 의미 가운데에 가르침 가운데도 네 부모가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 부모는 육신의 부모입니다. 만약에 육신의 부모가 없었더라면 존재 자체도 없었다는 거지요. 그럼으로써 육신의 부모가 지위가 높던 작던 간에 그분에 대하여 우러러보는 마음과 그에 대한 존경심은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믿음의 부모라는 겁니다. 영적인 부모와 같이 믿음으로 그들의 영혼을 일러주는 목회자를 가리켜 말합니다. 가톨릭에서는 이 목회자 교역자를 신부라 파더이라고 그래서 젊은 나이에 가지고 있는 그런 신부들이라 할지라도 모든 성도들을 자녀를 대하듯 그렇게 대하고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타이르고 그들을 훈계도 할 수 있는 그런 권한도 있다고 말을 하지요. 이와 같이 우리에게 믿음의 부모, 정말 목사로서도 모든 성도들을 이와 같이 정말 대할진대 어떤 때는 단호한 모습도 보여야 하고 어떤 때는 자상한 모습도 보여야 하는 조심스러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목회자를 통하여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해야 되는데 목회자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지는 않는지 그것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러운 위치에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부모는 스승이라고 말을 합니다. 스승을 부모라고 해서 그들의 앞날을 이끌어주고 미래에 대하여 함께 해줄 수 있는 스승에 대하여 이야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왕에 대하여 부모라고 말을 하지요. 소위 말하기를 군사부 일체라고 이야기하듯이 왕도 그 자리에 있을 때 백성들의 존중을 받는 나라의 아버지의 역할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해야 할 책임과 의무도 함께 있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 역사 가운데에 많이 보더라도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사람들은 부모에게도 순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이라고 하는 목사님은 옥중에서 신사참배를 거부하다가 옥중에 그 가운데서 죽임을 당하는 죽음을 맞이하면서도 끝까지 그의 편지와 고백 가운데 보면은 그의 어머니에 대하여 글을 썼어요. 어머니의 그 연로하신 몸은 어떠하신지, 괜찮으신지, 내가 옥중에 있기 때문에 어머니를 돌아보지 못하는 것에 대하여 죄책감과 죄스러운 마음을 하나님 앞에 구하며 하나님, 우리 어머니를 부탁드린다고 기도하는 그 장면도 나오게 됩니다. 불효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절대로 그것을 합리화할 수 없고 정당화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회 자체가 자녀들을 키운다고 하는 것, 부모가 없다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그러나 부모가 계시다고 한다면 바로 자기 자녀들은 자기가 책임져야 하고 그들을 잘 양육해야 할 그러한 일들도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부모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없는 사회가 지금 됐다고 이구동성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모든 지식이 부모에게서부터 나와야 하고 그러한 삶과 가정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지식이나 이런 것이 부모에게서 나오지 못하고 있으며, 또는 지금은 젊은 사람들이 언제든지 돈을 벌기를 원하면 돈을 벌을 수 있고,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사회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부모에 대하여 필요 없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부모라고 하면 자녀들에게 돈만 주는 게 아닙니다. 마치 그것은 영양가 없는 이유식 제외하고 맹물만 먹이는 결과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부모는 가정에서 가정교를 통하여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그에게 담겨줄 수 있어야 하는 이러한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없는 부모에 대한 효가 없는 그런 보여주는 삶이 없더니 결국 마침내 그런 자녀들도 효를 모르고 태어난다는 거지요. 누차 예화를 들었습니다마는 어린아이가 이야기를 하는데 교회 학교 갔다 와서 하는 말이 내 부모를 공격하라 공격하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하는 말이 야야야 공격이 아니요 공경이요. 그랬더니 아, 그럼 공격은 뭐고 공격이 뭐야? 공경은 네 받들어 이렇게 우러러보고 존중을 하는 거고 공격은 막 공격해 들어가는 게 공격이야. 그랬더니 아들이 그런데 왜 아빠는 할머니를 공격해? 하더라고. 보여준 것이 없더라는 거죠. 가정에서 부모에게 대하여 함께하는 것을 보여준 것이 가르침이 될진데 그거를 보여주지 못할 때에 그러한 자녀들에게도 그 결과가 나온다는 겁니다. 어떤 종교에서는 말하기를 기독교 가정에서는 제사도 없고 부모에 대한 효가 없다고 오해하는 분들도 있어요. 제사가 과연 효도일까? 성경에는 제사 자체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라 우상숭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의 참 효도는 살아계실 때 그분들에게 닭 하나라도, 그분이 좋아하시는 음식이라도, 그분에게 말 한마디라도 함께 가서 그 마음을 아프지 않고 근심되게 하지 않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효도인가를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0절부터 보게 되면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 제 예배하는 거죠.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우리가 지난주에도 성찰을 했습니다마는 떡을 떼고 잔을 나누는 하나님의 상과 하나님의 잔에 함께 참여한 자가 어떻게 제사한 것에 대하여 그 떡을 먹으며 그 잔을 마실 수 있느냐? 어떻게 겸하여 할 수 있겠느냐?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데, 물론 그 가운데 육신의 부모, 믿음의 부모, 스승과 왕과 모든 그런 네 부모가 같이 있으나 원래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아버지로 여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돌아가신 다음에 그 앞에 절하는 것을 우상으로 여기고 오직 모든 예배는 하나님을 향하여 하는 예배를 진짜 예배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다만 추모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은 추모 예배의 그 뜻이 세 가지가 있어요. 추모 예배의 첫 번째 뜻이라고 하는 것은 안식할 수 있도록 내 부모를 영접해 주시고 영원한 나라로 초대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겁니다. 그 은혜가 감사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부모님이 이 땅에 계실 때 가졌던 신앙, 믿음을 그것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자녀들에게 다시 한번 그 믿음을, 같은 믿음을 갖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두 번째 목적이요. 세 번째 추모에 대한 목적은 우리가 이와 같이 부모가 믿음을 가진 것처럼 한 믿음을 갖고 영원한 나라에서 다시 만날 그날을 기약하면서 드려지는 것을 추모 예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신앙은 돌아가신 다음에 부모가 와서 먹습니까? 돌아가신 다음에 차려놓은 거를 돌아가신 부모님이 찾아오셔서 그거를 다시 흠향을 하겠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런 제사 따위들은 전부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부모에 대한 효도는 살아계실 때 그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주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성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독교에서는 더 단호한 표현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출애굽기 21장 15절을 보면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뭐 할지니라? 죽일지니라. 또 그런 건 읽지도 않아요. 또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한 자는 반드시 뭐 할지니라? 죽일지니라. 무섭습니다. 단호한 말씀도 그 안에 있으리만큼 자녀가 말을 안 들으니까 이 구절 갖다 협박하려고 하지 말고 정말 우리가 먼저 부모에 대하여 싫어하거나 불순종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성경은 율법에 그렇게 단호하게도 말씀하고 있다는 것. 잠언서 30장 17절엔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아비를 조롱하며, 우리 한번 읽읍시다. 시작. 아비를 조롱하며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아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무서운 얘기죠. 신명기 21장부터 21장 18절부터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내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효에 대하여 행하지 않는 자들에 대하여 단호하게 두려움을 줄 정도로 그렇게 극단적으로도 행할 수 있는 것을 율법에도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부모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그렇다고 부모가 데리고 가서 이 아이는 이렇다고 말할 부모는 거의 없습니다. 부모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모두가 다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해요. 죽어도 더 주기를 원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부모의 자격도 없는 정말 그런 부모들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에 대하여 그 사람들은 실패한 자들이 되었겠지요. 원래 성경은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것이 아버지요 어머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를 아가페 사랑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다 잘 되기를 원한다는 거죠. 악한 부모라도 가능하면 정말 잘 되기를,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느 집에 술 취한 아버지가 꼭 술만 취하면 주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에 술 한 번 잔뜩 먹고 오면은 자고 있는 애들까지 다 깨워댑니다. 깨워가지고서 니들은 말이다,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이놈들아. 그렇게 하는 것이 새벽 2시까지 한다는 겁니다. 자녀들은 잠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아버지의 그 얘기를 술만 잡수면 계속 들어야 하는 괴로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 부모 가운데는 그러더래요. 너희는 술을 절대 먹지 말아라. 내가 술 배워서 이 모양이 됐다. 술 먹는 거는 인간이 아니다. 막 해가면서 본인이 인간이 안 돼버렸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서 잠들어버리는 부모도 없지 않아 있다고 하리만큼 자기가 술을 못 이겨 이와 같이 술의 술독에 빠져 살지라도 자기 자녀들만큼은 잘 되기를 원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인 것처럼 이 부모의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질투하는 것에 대하여서도 친구도 질투합니다. 형제도 질투합니다. 그러나 부모는 자기 자녀를 질투하는 일이 없습니다. 일본 신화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자기가 사랑하는 애인이 있는데 병원에 갔더니 그 간이 다 못 쓰게 되어서 이 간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사람의 살아있는 간을 빼오면 된다고 이야기를 했대요. 그 얘기를 듣자마자 집으로 달려가 어머니의 간을 빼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자기의 사랑하는 여인을 위해서 자기 집에 가서 어머니의 간을 빼서 그걸 가지고 막 병원을 향하여 달려갈 때 어머니의 혼이 따라가면서 아들아 천천히 가라, 넘어진다 넘어진다 하는 그 소리를 듣더라는 겁니다. 바로 이와 같이 부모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 주고도 애간장을 빼서 다 주어서라도 자녀들을 키우려고 하고 그들을 살리려고 하는 그 부모의 마음이 그 안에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안에도 효도에 대한 두 가지 대표적으로 말하는 것은 아브라함과 두 번째는 신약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쳤어요. 100세에 얻은 아이입니다. 그가 15, 20살이 만약에 됐다면, 그렇다면 이 아브라함은 100세가 넘는 115살 또는 120세가 됐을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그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갑니다. 가서 제물이 되게 하기 위하여 그를 밧줄로 묶고 있어요. 그때 그 아들이, 아니 아버지 왜 그러십니까? 노망 나셨습니까? 아니 어떻게 나를 묶을 수 있습니까? 아, 제물이 나로군요. 내가 이렇게 아버지 믿음은 아버지 믿음이고 내 믿음은 내 믿음이지 왜 나에게 이런 일 합니까? 아버지 미쳤습니까? 하고 그 자리에서 도망갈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런 도망간 흔적도 없고 그러한 표현도 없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순종을 했고 이삭은 자기 아버지 앞에 말없이 순종하는 그 모습은 바로 효자동산 모리아라고 표현을 합니다. 바로 신약의 십자가상에서도 말씀을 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한다고 순종하신 분이 십자가에서 피를 뚝뚝뚝뚝 떨어뜨리면서 눈에 맞춰진 사람이 마리아였습니다. 여자여, 아주 존칭을 씁니다. 여인이여, 아들입니다. 제자에게 말해주고 너희의 어머니시다. 바로 제자에게 자기 어머니에 대한 그 처우까지도 마침내 그에게 이렇게 의탁하고 돌아가시는 주님의 모습은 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리 부모가 맞지 않는 순종을 요구할지라도 그 자리에서 거부하는 것은 아닙니다. 맞지 않는 이야기를 하셔도 일단은 예라고 대답을 하고 그 후에 가서는 아버지, 어머니, 이걸 해봤는데 이게 안 되느니 어떡하지요? 라고 물으면서 다시 돌아오는 것이 예입니다. 부모에 대해서는 우러러볼 줄 알고 부모의 마음은 무겁게 여길 줄 아는 것이 자녀의 신분이요 위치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도 말씀하고 있지만은 마가복음에는 더 자세하게 말하고 있는데 마가복음 7장에 보니까 10절에서 13절입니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아까 출애굽기 보셨죠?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사상이라는 거예요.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으면 하기만 하면 그만이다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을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여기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주님의 말씀은 고르반 사상, 하나님께 말하면 됐지 부모는 돌아볼 필요가 없다. 이것이 고르반 사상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통으로 폐한 거다 하고 주께서 그들을 지적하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하고 있는데 옛날에 그 한자를 보더라도 효를 말하고 있다고 그러죠. 어떤 가정이 시골 가정에서 그동안에 해왔던 그러한 나무를 해온 것을 장에다가 팔아서 돈으로 바꾸어 음식으로 사가지고 돌아오기 위하여 아침에 지게에 한 나무 한 집을 지고 장에 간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아들이 저녁이 되면은 음식도 이것저것 반찬거리를 준비하고 뭐도 살 거를 사가지고 돌아오는데 저녁이 되도록 돌아오지 않으니까 엄마는 그에 대하여 밥을 준비하고 다 해놓은 다음에 동구밭에 가서 기다립니다. 기다리면서 쳐다보고 있는데 오지를 않아요. 그 위에 있는 나무, 작은 나무를 기대어서 이렇게 올라가서 그 가운데에 아들이 오는 모습을 본 겁니다. 그래서 어버이 친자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면 설립자 밑에 나무 묵이 있죠. 나무 위에 서서 볼견자를 씁니다. 곧 귀가하는 자녀를 나무 위에 올라서까지 바라보는 어머니의 마음을 어버이 친이라고 표현합니다. 바로 그때 아들이 찾아옵니다. 아이, 어머니 왜 여기 계세요? 내가 알아서 온다니까요 하고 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내가 너 기다렸지 하고서 이야기를 합니다. 연로하신 어머니에게 대하여 아들이 지게에, 빈 지게에 어머니 타세요. 그 어머니를 업던지 어머니를 태우고 집으로 귀가하는 모습이 효도 효자입니다. 지게의 모습과 같처럼 노인 노자의 밑에 아들 자자라 아들이 어머니를 지게에 업듯이 자기가 업고 바로 가는 그 자녀의 그 모습, 어머니의 모습이라고 표현을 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효는 흉내만 내도 복을 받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대한 신앙이 있다면 부모에 대한 것도 효라는 것이 우리에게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어느 원님이 왔더니 원님이 부임해가지고 왔는데 그 가운데에 있는 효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어요. 보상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에 대하여 효자로 소문난 자에게 데려다가 보상을 굉장히 많이 했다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거기에 있는 마을 사람들이 막 효를 보여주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보상을 받으려고. 그러는데 진짜 악명 높은 아이가 있었는데 그 사람도 그때부터 부모한테 잘해서 그 가운데 보상을 받으려고 했다는 거죠. 원님한테 찾아왔는데 그 가운데에 옆에서 이방이 얘기합니다. 아, 얘는 아주 악한 아이라고. 그런데 자기가 보상받으려고 저렇게 효를 흉내내는 거라고. 저에게 보상해줘라. 그래서 보상을 해줘서 보냈다는 겁니다. 거기 있는 사람들이 아니 어떻게 그렇게 흉내만 냈는데도 합니까? 효는 흉내만 내도 된다. 효는 흉내만 내더라도 그렇게 되더라도 그게 그에게 복이 되는 것을 보여줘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신앙만 가지면 고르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신앙과 부모에 대한 효를 다하여 균형 있는 믿음으로 정말 하나님 앞에 우뚝 선 믿음의 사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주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도록 인도해 달라고, 정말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가정에 대한 효를 다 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과 삶이 같이 골고루 실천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런 능력 달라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